스마트워치 살 때 제일 고민되는 거. 가격. 근데 성능도 포기 못함. 그래서 직접 써봤음. Amazfit Bip six. 딱 보면 애플워치 느낌 살짝. 근데 무게는 고작 이십팔 그램. 수면 중 착용도 부담 없음. 화면은 일 점 구칠 인치 아몰레드. 밝기가 무려 이천 니트. 한낮에 봐도 눈부신 게 아니라 잘 보임. 운동 백사십 가지 모드에 지피에스도 탑재. 심지어 스물다섯 개 근력 운동은 자동 인식까지. 배터리는 기본으로 십사 일 감. 매일 써도 오십육 일은 기본. 애플워치 보다는 긴 느낌. 전화, 메시지, 음악 컨트롤, AI 비서까지 다 있음. 안드로이드 쓰는 분들은 답장도 가능. 단점. GPS 정확도는 살짝 아쉽. 아이폰 유저는 몇 가지 기능이 제한적. 근데 이 모든 게 십만 원대? 이건 그냥 가성비 끝판왕. 첫 스마트워치 찾는다면 이거 진심 추천.